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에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세초, 아, 꽃이 한 대 달려 있고요. 작은 아, 중작 정도 됩니다. 아, 잎폭도 넓고요. 일월화, 아, 일월화 꽃을 빨리 보고 싶은 분들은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아, 꽃 한번 피워보시고요. 아, 이미 좀 늦었지만 화통도 지금이라도 조금 씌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수태를 좀 덮어놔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화형이 빵빵하니 두하다 보니까 화형 보니까 두화, 두화는 좀 다르죠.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아, 두화 소심 일월화입니다. 일 번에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세 촉에 꽃 안 되고요. 십육에서 영 점 팔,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말봉호고요. 말봉 삼 반 호입니다. 아, 삼 반도 들어있고 호도 들어있고, 아, 모척은 삼 반하고 호도 들어있고, 그리고 신화는 호로 아주 거치게 잘 들어있습니다. 말봉호. 짤막한 변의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단단하죠, 변이. 아, 무늬도 좋고. 이 번에 말봉호입니다. 아, 말봉호도 이렇게 산뜻하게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이 번에 말봉호 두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팔, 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색감이 아주 좋은 중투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삼 번에 색감 좋은 중투 신화포함 세 촉입니다. 아, 십삼에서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은 홍대왕입니다. 홍대왕, 아, 소반의 홍화 중에서는 최고 으뜸인 홍대왕이죠. 지금도 홍대왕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인기도 참, 참 많고요. 근데 이 홍대왕이 지금 촉수로는 두 촉인데요. 잘린 촉이 많습니다. 아, 이거 감안하시고 그래서 저렴하게 올렸고요. 신화는 아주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조금, 아, 관리를 좀 해주시면은, 아, 이렇게 타지 않고요. 아, 조금 영양제도 좀 넉넉하게 주시고 비료도 좀 주시고 그리고 마감부도 좀 넣어주시고 하면은 홍대왕이 예쁘게 잘 큽니다. 아, 신화가 굉장히 통통하고 예쁘게 올라와서, 아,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도 지상이고요. 사 번의 홍대왕 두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구에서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자유평화고요. 황화소심입니다. 황화소심 자유평화. 아, 자기 아주 좋아요. 자유평화 네 촉이고요. 아, 황화소심이기도 하지만, 아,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거의 원판에 가까운 화형이고요. 색감 어디 하나 나무랄 게 없는 종자목. 아, 자유평화 홍화, 황화소심입니다. 네 촉이고요. 어, 화형이 너무 좋아서, 어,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아, 십칠에서 일 점 영, 팔만 원입니다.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제왕이고요. 제왕입니다. 짤막한 변의 제왕. 아, 제왕은 설백, 어, 단엽중투죠. 짤막하니 예쁘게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제왕. 아, 짤막, 변이 짤막해서 아주 예쁘고요. 둥글둥글하니 환엽변으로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육 번의 제왕입니다. 제왕 두 촉이고요. 십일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환엽이고요. 둥글둥글한 환엽입니다. 아, 단엽 못지않게 아주 좋은 환엽이고요.
아, 부러질 듯한 변의 환엽입니다. 아, 둥글둥글하니 변이 아주 예쁘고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 환엽 두 쪽입니다. 두 쪽에 한 입장 있고요. 칠 번에 둥근 환엽입니다. 아, 두 쪽이고요. 십에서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예쁜 산반입니다. 산반 무늬가 아, 기부까지 전면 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정말 멋진 종자, 입엽성의 산반. 아, 산반 무늬가 정말 화려합니다. 산반 좋아하시는 분들 종자목 하시고요. 산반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요. 기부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 산반으로. 아, 모촉도 산반 무늬 아주 예쁘고요. 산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단엽변처럼. 아, 육질도 단단하고요. 팔 번에 산반 두 촉, 총 세 촉입니다. 아, 뒷대 포함 세 촉이고요. 십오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단엽인데요. 어, 완전 뒷대는 아니고요. 엄마 쪽 정도 됩니다. 아, 정말 단엽 종자 좋은 개체고요. 어, 자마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나사지도 아주 좋습니다. 이게 서반 단엽이라고 그래요. 아, 종자가 좋아서 제가 종자목 하려고 오늘 가져온 건데, 아, 올려봅니다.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단엽이고요. 키도 적당하니 아주 좋고요. 나사도 잘 들어있고 완전 후육질입니다. 아, 단엽 한 촉이고요. 구에서 일 점 영, 육만 원입니다. 나사지 잘 들어있어요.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주대봉입니다. 어, 주금화 주대봉. 주금화 중에서는 주대봉이 정말 꽃이 좋죠. 화형도 좋은 편이고요. 어, 다섯 촉이나 됩니다. 올해 잘하면 내년에 꽃대 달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벌브가 잘 연그러서 꽃대는 충분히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 번에 자유평화도 내년에는 꽃대를 달 수 있을 것 같고요. 십 번에 주대봉도 어, 꽃대 충분히 달 수 있는 아, 촉수에다가, 아, 촉수로 따지면 안 되지만 벌브가 잘 연그러야 아, 꽃대도 잘 답니다. 주대봉 다섯 촉이고요. 아, 십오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 번에 두아소심 일 호라입니다. 아, 꽃 한 대 달려있고요. 아, 꽃을 얼른 보고 싶은 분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세 촉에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꽃대도 한 방 달려 있습니다. 두아소심 일 호라. 아, 꽃대가 달려 있어서 꽃을 빨리 볼 수 있겠죠. 두아소심 일 호라. 아, 촉, 촉수도 세 촉이나 되고요. 아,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아, 일 번의 두아소심 일 호라입니다. 세 촉에 꽃 한 대. 작도 아주 좋습니다. 일 호라. 일 번에 일 호라 세 촉에 꽃 한 대, 빵빵한 꽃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팔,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말봉호고요. 말봉 산반 호입니다. 그 유명한 말봉 산반호. 아, 모촉에도 무늬가 산반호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신화에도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좋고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아, 뿌리도 좋은 편이고요. 뿌리 일곱 가닥, 여덟 가닥이네요. 뒷대 뿌리 아, 이렇게 두 가닥 있고요. 세 가닥 있네요. 짧은 뿌리 세 가닥. 아, 그리고 신화의 뿌리 아주 잘 내렸습니다. 아, 말봉호입니다. 말봉 산반호. 아, 말봉 하면은 그 유명, 유명한 산지, 아, 신화를 받아보면 아주 멋지게 발전 엄청 잘 하는 개체입니다. 말봉 산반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이 폭 영 점 팔, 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색감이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신화의 뿌리도 아주 잘 내렸고요. 어, 황중투입니다. 황중투 세 촉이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삼 번에 아, 중투 세 촉입니다. 이 폭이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아요. 아, 사 번 홍대왕입니다. 홍대왕인데 조금 잘린 촉들이 있고요. 정상적인 촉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린 거고요. 아, 신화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아, 잘린 촉 두 촉에 신화가 지금 한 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한 가닥 내리고 있죠. 아, 홍대왕입니다. 아, 홍화 중에서는 홍대왕, 홍대왕 따라갈 자가 없죠. 아, 아, 신화 올려서 잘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홍대왕. 아직까지 홍대왕은 가격이 빵빵합니다. 아, 잘린 촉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아, 홍대왕입니다. 홍대왕 두 촉에 신화 한 대, 잘린 촉입니다. 사 번에 홍대왕, 아, 홍화죠. 소호반의 홍화. 아, 이 폭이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자유평화, 황화 소심이고요. 네 촉이지만 착이 아주 좋습니다. 네 촉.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뿌리가 너무너무 좋네요. 네 촉. 자유평화입니다. 아, 화형이 정말 좋아요. 거의 원판성에 가까운, 아, 화형이 너무 좋은 황화소심입니다. 원판 소심이라 해도, 원판 황화소심이라 해도 될 만큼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아, 자유평화 네 촉이고요. 이 폭이 일 점 영입니다. 팔만 원입니다. 육 번은 제왕입니다. 제왕. 아, 조금 작은 적지만 입엽성에 키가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제왕, 제왕도 아, 설백 설백으로 아, 중투, 호중투로 아주 멋지게 들어오는 제왕이죠. 아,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 제왕 두 촉입니다. 그리고 아, 벌브도 하나 있고요. 아, 뿌리는 지금 현재 다섯 가닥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닥이고요. 아, 짧은 뿌리도 있고 하니까 키우는 데 지장 없겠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 제왕입니다. 저렴이 가져가셔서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왕은 지금도 가격이 빵빵합니다. 육 번에 제왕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예쁜 환엽이고요. 빳빳한 동글동글한 환엽입니다. 단엽 못지않게 예쁜 환엽이고요. 완전 후육질의 환엽입니다. 아, 뿌리는 최상이고요. 아, 칠 번의 환엽입니다. 환엽, 둥근 환엽이고요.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예쁜 산반이고요. 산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두 촉입니다. 두 촉에 두 입장이 있고요. 아, 입장마다 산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편산반이고요. 육질도 단단하니 산반이 기가 막히게 잘 들어있어요. 아, 산반 두 촉, 아, 뒷대 포함 세 촉입니다. 세 촉이고 뿌리도 이 정도면 최상이고요. 아, 팔 번에 산반 세 촉입니다. 세 촉, 아, 이 폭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구 번은 종자 아주 우수한 단엽입니다. 단엽인데 뒷대라서 이렇게 분주된, 완전 뒷대는 아니고요. 엄마쪽 정도 되는 뒷대입니다. 아, 그리고 자마 눈자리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눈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마 눈자리 이렇게 있고요. 아, 뿌리 세 가닥입니다. 건강한 뿌리 세 가닥이고요. 아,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이게 올라올 때는 단엽서반으로 올라온다고 그래요.
아, 뿌리는 세 가닥, 건강한 뿌리 세 가닥이고요. 아, 신화가 이렇게 달려있죠. 그리고 자마자리 또 있습니다. 구 번에 단엽입니다. 아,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조금 상처 있는 거는 감안하시고, 아, 신화 예쁘게 잘 받으셔서, 아, 종자는 우수 종자목이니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구 번에 단엽 한 촉이고요. 이 폭이 일 점 영, 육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주대봉. 아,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아, 내년에는 꽃도 볼 수 있을 촉수고요. 벌브가 잘 연그러서 내년에는 꽃대가 달릴 것 같습니다. 아, 충분히 달릴 것 같네요. 아, 벌브가 이렇게 잘 연그렀어요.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 어, 다섯 쪽에 뿌리는 한 열 가닥 이상 되는 것 같고요. 아, 뿌리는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아, 주대봉입니다. 주금화 화형도 좋고 색감 아주 좋은 주대봉, 아, 다섯 촉이고요. 아, 내년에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